지금 푸는 요령 혹은 뭐 적절히 풀어내신 분도 있는 것 같고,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볼게요. XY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두 문자에 관한 항등식이지. 근데 일단 전체 식은 분수식 형태입니다. 근데 얘가 일정한 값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그 일정한 값을 그냥 k라고 둘게. 첫 번째는 아주 정석적으로 한번 봅시다. 자, 그럼 우리는 다항식에 익숙하니까 당연히 양변에 ax-y 플러스 1 곱하시면 자, 이렇게 되겠죠? 맞지? 이제 xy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이 상태에서 계수 비교하시면 되지. ak는 2가 나오면 되겠고, 자, small b는 마이너스 k 나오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k 나오면 되겠지. 맞습니까? 자, 그럼 b는 얼마 나와? 3. K가 마이너스 3이면 a는 자, 이렇게. 그럼 답은 2번이 나오겠고, 이게 정석적인 방법이고 사실 뭐 대부분 여러분들 수준이면 이런 식으로 풀 거예요. 이런 모양이면 지금 여기 분모는 0이 안 된다라고 주어져야 되는데 뭐 이 문제는 없고, 이런 모양이면 항상 뭐가 나올까? 2가 나오겠지. xy 값에 상관없이. 왜냐하면 이거 2로 묶어내면 x 플러스 y 플러스 2가 나올 테니까. 이런 형태가 돼야만 이 분수식의 값이 일정하게 나오겠지. xy 값에 상관없이. 그럼 얘도 저런 형태가 되려면 다 이 계수의 비가 똑같으면 되는 거죠, 지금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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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으면 되겠지. 이해됩니까? 이게 가장 뭐 빠른 방법이 되겠고, 이해하신 분은 그냥 연습만 하고 넘어갈게. 쉬운 숫자로 하자. 여기랑 여기 뭐 들어가면 일정한 값 나오겠니? 6이랑 14 나오면 약분하고 일정한 상수 나오겠죠. 분모는 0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. 자, 그럼.